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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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오늘 이거 뜯어볼 거란 말이야. 오라운드 스티커 두 개랑 티셔츠 샀단 말이야. 인스타에 이거 떴을 때 이거 내 거다 이래가지고 산 거거든. 인스타 씨발 알고리즘 존나 무섭다니까. 티셔츠부터 보여줄게. 이거 손잡이가 있는 폴리백이다. 아이디어다. 사이즈는 투 엑스 라지. <laughs> 시발 시작이란 뜻입니다. 입어볼게. 이거 오랜만에 이거 해봐야겠다. 으! 시발티. 그리고 이 스티커도 너무 당연하게 시발 스티커. 사이즈는 두 개, 큰 거 작은 거 샀단 말이야. 요렇게. 어, 시발. 어디다 붙여야 될지 모르겠다. 이거는 반짝반짝거리는데 이건 매트한데? 무슨 차이일까? 시발 시리즈.